The Story I Lived, 내가 살아온 이야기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나는 맡은 일에 추호도 소홀함이 없이 책임을 다했기 때문에 같이 근무하던 시장 군수가 한 번씩 이동 발령이 나면 나를 데리고 가려고 도청에다 인사 요청을 한 일이 많다. 요는 업무 처리 능력에 자기들이 편리하려고 하는 면도 있겠지. 아무리 그래봐야 남해도 사람은 능력과, 능력과 실력이 풍부하고 시장 군수 자질이 있어도 과장 이상은 승진할 수 없다고 공공연히 이야기가 나돌았다. 그래도 그만두고 나서 병원에 근무하면서 현직에 근무하는 시, 군, 도청 직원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다. 공직생활은 청, 정말 청렴 결백하게 오직 주는 월급만이 나의 봉사한 대가로 받고 살아왔다. 비근한 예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지을 때 명리, 명주군 경리계장 시절이었다. 당시 군수 이근혁 씨가 내가 집을 짓는다니까 짓지 말라고 했다. 이유는 내가 경리계장이기 때문에 군청에서 주관하는 각종 공사는 물론 제반 물품 공급 등을 집행하는 경리계장 자리를 가졌기 때문에 돈을 벌어서 집을 짓는다고 의심도 받게 되고 소문도 좋지 않을 테니 다음에 지으라고 만류하였다. 허나 나는 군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집을 짓겠다고 군수님에게 이야기하고 집을 짓기로 한 것이다. 왜 나는 이 집을 지으려고 했는가? 그것은 오직 삼 년을 계획했기 때문에 공사를 착수해야 했다. 첫 해는 계를 타서 지금의 대지 육십삼 평을 그때 삼십이만 원 주고 사놓았고 이 년째 되는 해에는 집 구조를 내가 구상해 가지고 설계사무소를 운영하는 친구 진달수에게 부탁하여 설계를 했다. 모든 자재를 강릉 철물점 총무 김계태 씨 주선으로 내가 강릉 철물점 종업원인 척하고 서울 을지로 건축 자재점에서 모든 자재를 도매가격으로 샀다. 시멘트를 직접 구입, 기와, 블럭, 벽돌 등을 시중 판매하는 것보다 견고하게 인부를 고용, 인부를 고용 제조하여 일 년간 적재하여 놓았기 때문에 삼 년째 되는 해는 노임 줄 돈을 마련하여 남을 도급 주지 않고 형님이 직접 감독하면서 직접 지었다.
삼 개월여에 걸쳐 집을 다 지어 원영이 낳은 해에 입주하였다. 집을 지으면서 어느 누구 어떤 업자로부터 모래 한 차, 시멘트 한 포, 벽돌 한 장 얻어 쓰지 않았다. 그 당시 누군가 특수기관에 밀고하여 집을 잘 짓는다고 소문까지 나더니 무슨 돈으로 짓는지 나의 배후를 조사했으나 의혹을 살 만한 단서는 고사하고 증거도 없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심지어 밀고자에게 장용규처럼 계획성, 계획성 있게 살아라 하고 충고했다는 말도 들었다. 우리 부부는 가게를 운영하는데 일 년, 이 년, 삼 년 계획을 짜서 계획대로 실행했다. 다시 말하면 일 년 벌 수 있는 월급으로 얼마는 적금 들고 얼마는 계를 들어 최소 경비로 생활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남에게 폐 안 끼치고 부끄러움 없이 살아온 것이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I fulfilled my responsibilities without any negligence거든요. 나는 fulfill, 이행했다. 책임을 다했다는 거야. My responsibility. 뭐를? 책임, my res- 책임을 다했어. 뭐에? Without any negligence가 뭐예요? 태만, 소홀함. 그러니까 소홀, 어떤 태만이나 소홀함 없이 나의 책임을 이행했다. Because of that, 그렇기 때문에 when the mayor or county head who worked together received a transfer order, they often asked the provincial government to work with me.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나 county head, 군수, 시장이나 군수, 군수들이 어떤 군수냐면 work together, 함께 일했던 시장이나 군수가 receive, transfer order 한 뭐야? 이동 발령이죠. 이동 이동 발령이 이동 명령이 내리면 그들은 종종 어떻게 했어요? 요청했어요. 어디에다? Provincial government 하면 뭐예요? 도청. 도청에다가 뭐를 요청했어요? Work with me. 나와 같이 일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버생활 the reason must be that they wanna be comfortable with their business processing capabilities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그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이것은 그들의 뭐예요? 업무 처리 능력, 업무 업무 처리 능력이 comfortable. 아유, 편안해서 그렇겠지.
자기들이 업무 처리하는 능력이 편리하려고 하는 면도 있겠지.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이동하고자 했다는 뜻이에요. No matter how hard I tried, it was openly talked about that I, a, a person from Namhae, could not be promoted to a position higher than a manager. 여기까지 하면 no matter how hard I tried, 내가 아무리 노력해 본들 openly talked 하면 공공연히 공공연히 말했어. 뭐에 대해서? About that I 어떤 어, 아, 나는 누구냐? A person from 남해. 남해에서 온 사람. 남해도 사람은 could not be promoted. 뭐 어떻게 할 수 없다. 그, promote가 뭐야? 승진하다. 승진할 수 없어. 어떤 포지션? Higher than manager. 매니저는 여기서 과장. 과장 이상은 더 높게 승진할 수가 없어요. Even if I had abundant abilities and skills and had the qualification of a mayor and county governor. 내가 어떤 거 풍부해. 뭐가? 능력과 실력이 풍부하고 그리고 시장이나 군수 자질 뭐 자질이 있어도 qualification 하면 여기서 우리가 자질이 있어도 자질 있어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승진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그래서 이제 어쨌든 과장으로 그만뒀잖아요. Still 그래도 after quitting and working at the hospital, I received a lot of help from current city, county, and provincial government officials. 그래도 그래도 after quitting 하면 그만두고 병원에서 일할 때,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나는 받았다. 많은 도움. 누구로부터? 현재 현직에 근무하는 시, 군 그리고 도청 직원들부터 직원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다. 이런 뜻이에요. In my public life, I have been living with honesty and integrity, integrity, receiving only my salary in return for my service 이렇거든요. 그러면 in my public life, 나의 공직 생활은 어떻게 써요? 정직하고 정직하고 그리고 integrity 하면 뭐예요? 청렴 결백, 뭐 진정성, 정직하고 진정성으로 have been living 했으니까 뭐예요? 그렇게 살아왔어요. Only 어떻게 써? My salary in return. In return 하면 뭐예요? 보답으로.
보답이 뭐예요? 나의 my service, 나의 봉사에 대한 보답으로 오직 내가 only my salary, 오직 나의 봉급으로 봉급을 받는 것만, 봉급만 받고 살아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as a pitiable example, when I built the house I live in now, I was the chief of accountant in 명주군. 이러지. 그러니까 비근한 예로 내가 내가 살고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을 지을 때 나는 뭐였냐면 chief of accountant 해가지고 이건 뭐야, 경리계장이었어요. 명주군에 명주군의 경리계장이었어요. 근데 at the time 리근혁 the county governor told me not to build a house거든요. 근데 그때 이근혁이 누구냐였냐면 the county governor 하면 군수예요. 군수였던 이근혁 씨가 not to build a house, 집을 짓지 말라고 말했어요. 집을 짓지 말라고. 왜요? The reason is because I am chief accountant. 이유는 내가 뭐기 때문에 경리계장이에요. 경리계장이에요. So I have the position of chief accountant who executes various constructs, constructions supervised by the county office as well as the supply of various goods. 자, 여기까지. 이거는 어떻게 된 경리계장인데 그 경리계장이라는 게 뭐예요? 어떤 자리 나면 어떤 자리 나면 chief accountant, 그러니까 경리계장이라는 자리는 execute가 뭐라고요? 실행하는 자리야. 뭐라고? 뭐를 실행해요? 여러 가지 각종 공사, construction 공사. 공사는 어디에서? County office니 뭐야? 군청에 의해서 주관되는 각종 공사는 물론 as well as 강순공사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뭐예요? Various goods 하면 여러 가지 물품이지요. 제반 물품 공급, 공급을 하는 그 공급을 하는 자리가 뭐예요? 경리계장 자리니까. 그래서 어떻게 돼요? 내가 I will be suspected of building a house by making money and rumors will not be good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의심받을 거야. Will be suspected, 의심받을 거야. 뭐야? Building a house 하면 집을 짓는 거에 대해서 by making money, 그 돈을 벌어서. 그러니까 내가 뒤에서 그 그거 건축 그거 하는데 그 돈을 뒤에서 바꿔. 그러니까 검은 돈을 받고 집을 짓는다고 의심받을 거니까 그런 자리니까 너는 집을 짓지 말아라. 그리고 또 rumors will not be good 했어요. 소문은 좋지 않을 것이다. So he said me build it next time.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는 나에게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어요? Next time, 다음번에, 다음번에, 다음에 지으라고 말했어요. However, I did not accept the governor's words and decided to build a house after telling the governor that I would build a house. 그러나 나는 그 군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집을 짓기로 결심했어요. 집을 짓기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그 governor에게 I would build a house. 집을 지을 거라고 그 사람한테 말하고 난 뒤에 아니다, 난 그래도 집을 짓겠다 하고 집을 짓겠다 하고 말씀하고 난 뒤에 집을 지으려고 결심했어요. 그랬더니 why did I try to build this house? 왜, 왜 내가 이 집을 그래도 지으려고 했냐 하면 it had been planned for three years. 그래서 뭐예요? 삼 년 동안 그것을 계획해 왔어요. 그래서 so construction had to be started. Construction 했으니까 뭐예요? 공사, 그 건축, 공사는 had to be started. 착수해야만 됐어요. 삼 년을 설계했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in the first year, 첫 해, 첫 해는 I bought the current sixty-three 평 of land for three hundred twenty thousand won 여기까지 있거든요. 첫 해는 어떻게 했어요? 지금 현재의 육십삼 평의 땅이니까 지금 현재 있는 땅 육십삼 평을 삼십이만 원 주고 사고, 그러니까 첫 해는 돈을 벌어서 삼십이만 원 주고 그 땅을 사고, 그리고 in the second year, 둘째 해는 두 번째 해 이 년째 될 때는 I envisioned, 구상했어요. 뭘 구상했어요? The structure of the house. 집 구조를 구상을 다 했고 그리고 나서 내가 구상을 하고 나서 내가 어떻게 했어요? Asked my friend 진달수. 내 친구에게 부탁했어요. 내 친구는 누구나 하면 who runs a design office 하니까 뭐야? 설계사무소. 우리가 말하는 설계사무소를 운영하는 그 친, 친구에게 그것을 뭐 해달라고, 설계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with the arrangement of 김계태, General Manager of the Hardware Store in 강릉 이랬거든요. 그리고 김계태 씨 주선으로 주선으로 누구냐, 그 사람은 누구냐 하면 그 사람은 강릉의 hardware store 하니까 뭐예요? 철물점.
철물점 general manager니까 뭐야? 총무. 총무인 김계태 씨 주선으로 나는 pretend는 뭐뭐인 척했다. 뭐에? An employee. 종업원인 척했어요. 어디에? Hardware store in 강릉. 강릉 철물점에 종업원인 척하고 bought them 샀어요. 어떻게? Wholesale price니까 도매 가격. 도매 가격으로 샀어요. 어디에서? At the construction materials 어, store in 을지로 서울. 서울 을지로 건축 자재 가게에서 모든 자재를 모든 자재를 어떻게 샀어요? 도매 가격으로 샀어요. 도매 가격으로 샀어요. 그리고 I bought the cement myself, hired a worker to make tile, blocks, bricks, et cetera stronger than those sold in the market and put them in a stock for a year. 이랬거든요. 그리고 샀어. 뭐를? 시멘트를 스스로 myself 직접 샀어요. 직접 사서 worker 그 인부를 고용했어. 그래가지고 뭘 했어요? Make 만들었어요. 타일, 불, 기와, 블록, 그 다음에 벽돌 등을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어? Stronger than 더 강하게 those sold in the market. 시장에서 파는 것보다 더 강하게, 더 강하게, 더 견고하게 인부를 고용해서 일 년 제조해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put them in stock for a year. 일 년 동안 그것들을 어떻게 했어요? 적재해 놨어요. 일 년 동안 싸놨어요. 이제 집을 질 걸 준비했으니까 일단 준비가 일 년, 이 년 지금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in the third year, 삼 년째, 삼 년째는 I prepared the money to pay wages and built it myself, supervised by my older brother without subcontracting 이렇거든요. 그리고 나는 주- 준비했어. 뭐를 준비했어? 돈을 준비했는데 어떤 돈이에요? Pay wages 하면 노임, 그 일꾼들 노임을 줄 돈을 준비했고, 그리고 built it myself는 내가 직접 지었어요. Supervised by my older brother. Super 감독은 누가 했나 하면은 형이 했어요. Older brother니까. 형이 감독을 했고 without subcontracting 했으니까 뭐야? 도급을 아니고 도급 도급 없이 도급을 주지 않고 형님이 직접 감, 감독을 해가지고 집을 지었어요. It took about three months to build the house and move in the year 원영 was born. 그 집을 짓는 데는 세 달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원영이가 was born 태어나던 그 해에 우리는 이사했어요. While building the house, I didn't get a car of sand, a bag of cement, or a single brick from, from anyone. 내가 집을 짓는 동안에 나는 어느 누구한테로부터 뭐예요? 모래 한 차, 그리고 시멘트 한 포, single brick, 벽돌 한 장도 얻어 쓰지 않았다. 얻어 쓰지 않았다. 근데 그렇게 했는데 at that time someone informed the special agency and even rumors spread that I was good at building houses. 그 당시에 누군가 알렸어요. 그 뭐야, special agency 하면 특수기관에다가. 그리고 소문이 퍼졌어. 어떻게 퍼졌어? 내가 집을 그래 잘 짓고 있다고. 집을 잘 짓고 있다고 소문이 퍼졌어요. 그래가지고는 어떻게 특수기관에다가 밀고를 했어요. 알렸어요. 그랬는데 어, 어떻게 됐어요? I heard, 나는 들었어. That 이하를. There was no evidence. 뭐예요? 증거는 없고 증거가 없었고 let alone a clue to arouse suspicion even though I investigated what money was behind me. 그러니까 여기서 let alone은 뭐예요? 뭐뭇은 고사하고 이런 뜻이거든요. 뭐뭇은 고사하고. 그러니까 suspicion이 뭐예요? 의혹. 의혹을 살 만한 단서는 고사하고 고사하고 증거도 없었다고 I heard, 나는 들었다. 나는 들었어. 어떻게 even though 뭐뭐 했지만 뭐 어떻게 했지만 나는 내 뒤에서 그 돈, 그 무슨 돈을 무슨 돈으로 짓는지 나의 배후를 investigated, 조사하다. 조사했지만 조사했지만 의혹은 고사하고 의혹 고사하고 증거도 없었다고 소문을 들었다. My wife and I ran our household and we made plans for one year, two years, and three years and executed them as planned. 우리 부부는 우리 부부는 ran, 운영했어요. 뭘 운영했어요? 우리의 가게를 가게를 운영했어요. Household. 그리고 우리는 계획을 세웠어. 일 년, 이 년, 삼 년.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As planned. 계획대로 executed, 실행했어요. 계획대로 실행했어요. In other words, with the salary that can be earned for a year, how much was saved in installment savings and how much was paid for. And because I live with minimal expenses, I have lived without being ashamed of bothering others until today. 이렇거든요. 자, 여기서 다시 말하면, 다시 말하면, with the salary. Salary가 뭐야? 봉급, 월급.
Can be earned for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우리가 벌 수 있는 월급 월급으로 how much was saving in installment saving, installment saving 분할 저축이니까 적금을 들고 우리가 얼만큼은 적금을 들고 how much paid for 했으니 여기는 또 여기는 얼만큼은 paid for 하니 지불했다는 것은 계를 들었다고 얘기했어요. 계를 들고 그리고 나는 살았어요. 어떻게? minimal expenses니까 뭐야? 최소 경비. 살았기 때문에 until today 오늘날까지 나는 어떻게 살았어? 부끄러움, being ashamed, 부끄러움 없이 살았어요. 부끄러움 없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지 않고 오늘까지 살아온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